모든 게 아주 평범해 보였던 그날들 속에서 단 하나의 이상함이 결국 제 삶을 완전히 뒤바꿔 놓게 되었습니다. 저는 결혼 4년 차였고 남편과는 7년을 함께 했습니다. 오랜 연애 끝에 결혼했고 서로 성향이 조용한 편이어서 싸움도 거의 없었습니다. 남들이 보기엔 꽤 안정적인 부부였을 겁니다. 남편은 대기업 영업팀에서 일했습니다. 출장도 많지 않았고 퇴근 시간도 비교적 일정한 편이었죠. 대략 주 3회 정도 야근이 있긴 했지만 대체로 규칙적인 생활을 해왔습니다. 그런 그가 어느 날 퇴근 후 집에서 이런 말을 꺼냈습니다. 회사에 땡땡씨라고 있는데 같은 방향이라서 카풀 좀 하기로 했어. 기름값도 아끼고 서로 편하니까. 저는 그 말에 크게 반응하지 않았습니다. 그래? 누군데? 작년에 입사한 후배야. 아직 계약직인데 일 진짜 잘해. 회사에서도 다 인정해. 그녀에 대해 처음 들은 순간 저는 경계심보다 그냥 후배구나라는 생각이 먼저 들었습니다. 저도 직장 생활을 하는 사람으로서 카풀이 효율적이라는 걸 잘 알고 있었거든요. 며칠 뒤 남편이 그녀와 같이 퇴근한다고 하면서 시간 맞으면 인사도 시켜줄게라고 했고, 진짜로 어느 날 퇴근길에 저희 집 근처까지 와서는 차 안에서 고개를 숙이며 그녀가 인사했습니다. 작은 체구에 긴 머리, 단정하고 깔끔한 차림. 말투도 나긋나긋했고 눈을 맞추며 안녕하세요 하고 인사하더군요. 그날 저는 괜히 제가 예민했던 것 같다는 생각을 했습니다. 그냥 좋은 후배와 친하게 지내는 것, 저도 회사에서 충분히 겪는 일이니까요. 하지만 문제는 그날 이후로 남편이 유난히 그녀 이야기를 자주 꺼내기 시작했다는 점이었습니다. 오늘 땡땡씨랑 거래처 같이 갔다 왔는데 진짜 센스 있더라. 너무 열심히 하니까 팀장님도 많이 챙겨줘. 처음엔 그냥 웃으며 들었습니다. 사람 칭찬하는 거야 좋은 일이라 생각했으니까요. 그런데 어느 날 남편이 퇴근 후 집에 들어왔는데 셔츠에서 낯선 향수 냄새가 났습니다. 제가 아는 그 사람은 향수를 잘 쓰지 않는 사람이었습니다. 물론 회사 사람들이 뿌렸을 수도 있겠죠. 하지만 그 향은 여성용 샴푸 혹은 로션의 잔향에 가까웠습니다. 오늘 무슨 향수 썼어? 제가 가볍게 물었더니 그는 그냥 회사 사람들이 많이 뿌려서 그런가 봐. 옆자리에 앉았던 팀장이 좀 진하거든. 하며 대수롭지 않게 넘겼습니다.
그날 밤 저는 이상하게 잠이 오질 않았습니다. 마음 어딘가에서 아니다라는 말이 계속 맴돌았습니다. 하지만 증거도 없고 그냥 느낌만으로 의심하긴 싫었습니다. 그리고 결정적인 순간은 며칠 뒤에 찾아왔습니다. 주말 오후, 남편과 함께 장을 보고 온 뒤 저는 남편 차에 가방을 두고 온 줄 알고 차 문을 열었습니다. 그리고 조수석 바닥에 립밤 하나가 떨어져 있는 걸 발견했어요. 베이지색 케이스에 틴트가 섞인 립밤. 제가 쓰는 브랜드도 아니었고 남편이 쓸 리도 없었습니다. 그걸 조용히 손에 쥐고 집으로 돌아와 남편에게 보여주며 물었습니다. 이거 누구 거야? 남편은 놀라는 기색도 없이 아, 그거. 땡땡씨가 흘리고 간 것 같아. 카풀하다가 차에 떨어졌던 걸 나중에 돌려주려고 했는데 깜빡했네. 말은 자연스러웠지만 그의 얼굴이 너무 무표정해서 오히려 이상했습니다. 제가 아무 말 없이 립밤을 책상 위에 내려놓자 남편은 그걸 다시 가방 안에 조용히 넣었습니다. 그날 밤 저는 처음으로 남편의 스마트폰을 의식적으로 보게 됐습니다. 그는 원래 비밀번호를 걸지 않는 사람이라 자주 폰을 테이블에 올려두곤 했죠. 하지만 그날따라 남편은 폰을 침대 머리맡에 놓고 잠을 청했습니다. 그 모습을 보면서 저는 이상하다는 생각이 더 강해졌고 조용히 침실을 나와 혼자 부엌에 앉았습니다. 립밤 하나. 그것 하나로 제 모든 평온이 흔들리기 시작했죠. 그 순간 저는 알았습니다. 의심은 감정이 아니라 감각이라는 걸요. 논리적이든 아니든 마음이 이상하다고 느끼는 그 순간이 바로 시작이라는 걸. 그리고 저는 다짐했습니다. 지금부터 내가 할 일은 감정을 흘리는 게 아니라 증거를 쌓는 것이라고요. 사람들은 흔히 말합니다. 의심은 사랑을 망친다. 하지만 저는 그 말이 완전히 틀렸다는 걸 알게 되었습니다. 사랑을 망치는 건 의심이 아니라 진실이었어요. 그리고 그 진실은 늘 아주 사소한 곳에 숨겨져 있었습니다. 립밤 사건 이후 저는 결심했습니다. 내 직감을 무시하지 말자. 그 직감이 단순한 질투든 오해든 그게 사실인지 아닌지를 확인할 권리는 저에게 있다고 생각했습니다. 그래서 저는 가장 먼저 남편의 출퇴근 패턴을 기록하기 시작했습니다. 그가 말한 퇴근 시간, 야근 여부, 그녀와 카풀을 했다는 날, 그녀가 타고 내리는 위치. 처음엔 단순히 메모장에 메모했지만 며칠 지나자 남편이 핸드폰으로 조심스럽게 통화하는 소리가 들려왔습니다. 분명 집 현관을 나와 엘리베이터를 탄 뒤에도 그는 주차장 도착 직전까지 누군가와 짧은 통화를 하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그 다음 날 아침 그가 샤워 중일 때 저는 그의 차량 블랙박스 SD카드를 조용히 뽑아 제 노트북에 연결했습니다. 영상을 넘기면서 저는 아무런 기대도 하지 않았습니다. 대부분은 정지된 주차 화면, 신호대기, 평범한 운전. 그러다 하나의 장면이 제 눈을 멈추게 했습니다. 남편의 차량 조수석 문이 열리고 그녀가 타는 모습이 담긴 장면이었습니다. 그녀는 평소처럼 정장을 입고 있었고 타자마자 자연스럽게 물병을 꺼내며 말을 걸었습니다. 아침에 생각보다 덜 막혔네요. 어제보다 훨씬 빠른데요. 남편은 웃으며 대답했죠. 어제는 좀 늦게 나와서 그래. 너도 졸렸지? 그 장면에서 이상한 건 말투였습니다. 일반적인 직장 동료 간의 대화가 아니었습니다. 그 안엔 친밀함이라는 이름의 허용이 섞여 있었습니다. 너도 졸렸지? 라는 말투는 보통 연인이 쓰는 화법에 가까웠습니다. 그리고 그녀는 안전벨트를 매며 말했습니다. 오늘은 조수석에 쿠션이 없네. 덜컹할까봐 불안한데. 그 말에 남편은 웃으며 이렇게 말했습니다. 너 없을 때는 굳이 안 두거든. 그 짧은 문장을 듣는 순간 제 심장은 갑자기 뛰기 시작했습니다. 너 없을 때는 굳이 안 둔다. 그게 무슨 뜻입니까? 그건 곧 그 차량 안에 그녀만을 위한 무언가가 존재하고 그걸 굳이 정리하고 배려해왔다는 뜻이었습니다. 그날 밤 저는 침착하게 사설 탐정 사무소에 연락을 넣었습니다. 남편이 외도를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정확한 증거가 필요해요. 직장 동료와의 카풀을 핑계로 특정 여성과 자주 만나는 것 같습니다. 그녀의 이름, 주소, 회사 정보는 제가 일부 알고 있고 동선도 대략 나옵니다. 블랙박스와 차종도 제공 가능합니다. 탐정은 제 말에 조용히 메모를 하며 이렇게 말했습니다. 가장 이상적인 건 남편이 그녀와 함께 퇴근한 날, 그 후 따로 머무는 장소가 포착되는 것입니다. 시간이 걸릴 수도 있지만 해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저는 일정을 조율해 남편이 야근이 있다고 말한 날 탐정에게 동선을 추적해달라고 요청했습니다. 남편은 그날 아침 평소보다 유난히 깔끔하게 차려입었고 셔츠 소매에 소소한 향수까지 뿌렸습니다. 오늘 중요한 미팅 있어? 제가 묻자 그는 웃으며 말했죠. 아니야, 그냥 기분 전환. 땡땡씨랑 외근 나갔다가 바로 야근 들어가야 해서. 그 순간 제 내면엔 조용한 분노가 스며들었습니다. 이제 그녀의 이름을 아무렇지 않게 말하는 남편의 얼굴이 낯설게 보였습니다.
그날 저녁 8시 30분 탐정에게서 첫 연락이 왔습니다. 지금 남편분 차량 회사 건물 앞에서 나왔고요. 그녀로 추정되는 여성이 함께 타고 있습니다. 도착지는 서울 땡땡구의 모 아파트 단지입니다. 해당 여성 주소와 일치합니다. 현재 두 사람 차량 단지 지하 주차장 진입 확인. 그리고 15분 뒤 사진 한 장이 도착했습니다. 사진 속엔 남편과 그녀가 같은 엘리베이터를 타고 올라가는 장면이 담겨 있었습니다. 그녀는 키패드를 누르며 웃고 있었고 남편은 자연스럽게 그녀 옆에 서 있었습니다. 그건 사무적인 퇴근이 아니었습니다. 누군가의 집으로 함께 들어가는 장면이었습니다. 그날 밤 저는 아무 말도 하지 않았습니다. 남편이 집에 들어와 피곤하다며 소파에 털썩 앉을 때 저는 조용히 냉장고 문을 열고 물을 한 컵 마셨습니다. 그리고 그를 향해 눈길도 주지 않은 채 말했습니다. 요즘 카풀은 편하지? 남편은 대수롭지 않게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응. 진짜 덕분에 출퇴근 편해졌어. 왜? 무슨 일 있어? 저는 그 질문에 이렇게 답했습니다. 아니. 그냥 물어봤어. 곧 끝날 것 같아서. 그날 이후 저는 법적으로 쓰일 수 있는 모든 증거를 하나하나 준비하기 시작했습니다. 블랙박스 대화 녹음, 퇴근 이후 행적, 아파트 엘리베이터 CCTV 사진, 그리고 그녀의 정확한 주소와 소속 회사 정보까지 확보했습니다. 이제 남은 건 단 하나였습니다. 이걸 언제 어떻게 꺼낼 것인가. 사람 마음이란 게 참 이상합니다. 누가 봐도 이쯤이면 폭발할 만하다 싶은 순간에도 사람은 참을 수 있습니다. 울고 화내고 따지고 싶은 마음은 가득하지만 막상 증거를 손에 쥐고 나면 조용해집니다. 저는 그때부터 남편의 일상을 마치 감시자가 된 것처럼 지켜보기 시작했습니다. 그가 몇 시에 집을 나가고 몇 시에 들어오며 어떤 옷을 입고 언제 말이 많고 언제 말이 없는지. 그리고 가장 중요한 건 그의 감정이었습니다. 예전엔 제가 무슨 말을 해도 성의껏 반응하던 사람이 요즘은 자주 휴대폰을 보며 대화를 흘려듣기 일쑤였습니다. 밥을 먹을 때도 말이 줄었고 잠드는 시간도 뒤로 밀렸습니다. 그는 점점 가족과의 거리를 벌리며 누군가와의 거리를 좁히고 있었습니다. 그러던 어느 금요일 저녁, 남편은 늘 그렇듯 야근 있다는 문자를 남기고 나갔습니다. 하지만 저는 그날 사설 탐정으로부터 아주 짧은 메시지를 하나 받았습니다. 오늘 남편분 차량 오후 8시 42분 땡땡동 그녀의 오피스텔 도착. 더 이상 새로운 장면은 아니었습니다.
이미 그날까지 4건의 방문 기록과 차량 블랙박스, 동행사진, 출입문 번호 누르는 장면까지 확보한 상태였으니까요. 하지만 그날은 어쩐지 직접 확인하고 싶었습니다. 내가 본 것만으로는 안 될 것 같다. 실제로 눈으로 봐야 끝이 나겠구나. 그래서 저는 조용히 코트를 입고 차를 끌고 집을 나섰습니다. 그리고 도착한 곳은 그가 자주 들르던 그녀의 오피스텔 근처 골목이었습니다. 그날 밤 서울의 공기는 차가웠습니다. 차 안 유리창엔 김이 서렸고 제 손은 핸들 위에서 꽉 움켜쥔 채 움직이지 않았습니다. 약 20분 정도 기다렸을까요? 남편의 차량이 천천히 골목에서 빠져나오는 게 보였습니다. 조수석엔 아무도 없었습니다. 그는 오직 혼자였습니다. 하지만 그의 얼굴은 제가 알던 그 사람의 얼굴이 아니었습니다. 옅은 미소를 짓고 있었고 오히려 안도감 같은 표정이었습니다. 그가 지나가고 그 뒷모습을 바라보며 저는 이렇게 생각했습니다. 그래, 이제 끝이구나. 이제 나도 놓아야겠구나. 남편이 집에 돌아왔을 때 저는 거실 조명 하나만 켜놓고 조용히 앉아 있었습니다. 그는 조금 놀란 눈치였지만 금방 표정을 바꾸며 말했습니다. 아직 안 잤어? 피곤할 텐데. 그 목소리가, 그 말투가 그날의 조용한 진실보다 더 잔인하게 느껴졌습니다. 저는 침착하게 웃으며 말했습니다. 일찍 끝났어? 그래도 늦었네. 그는 고개를 끄덕이며 코트를 벗고 거실 소파에 앉았습니다. 응. 조금 지연돼서. 그 짧은 대답 안에 모든 거짓이 담겨 있었습니다. 그날 밤 저는 아무 말도 꺼내지 않았습니다. 모든 증거가 손에 있음에도 불구하고 묻지 않았고 따지지 않았습니다. 왜냐하면 그걸로는 아무 의미가 없다는 걸 깨달았기 때문입니다. 불륜을 저지르는 사람은 상대가 화를 낼 걸 알면서도 숨깁니다. 들킬 걸 알면서도 멈추지 않습니다. 그건 감정이 아니라 선택의 문제였습니다. 그 다음 날 저는 그가 샤워 중일 때 그의 휴대폰을 다시 확인했습니다. 평소보다 더 깔끔한 화면, 대화 기록도 사진도 아무것도 남아있지 않았습니다. 삭제된 흔적은 너무 완벽해서 오히려 이상했습니다. 그래서 저는 삭제 복구 앱을 실행했습니다.
기억해둔 클라우드 암호로 로그인해 삭제된 대화 기록 일부를 복원했습니다. 그리고 그 안에서 이런 문장을 찾았습니다. 오늘도 와줘서 고마워. 너 없으면 진짜 하루가 허전할 뻔했어. 이번엔 좀 오래 있어줘. 가는 길 너무 허전해. 그 메시지를 읽고 있던 순간 남편이 욕실 문을 열고 나왔고 저는 조용히 휴대폰을 원래 자리에 돌려놨습니다. 그날 저녁 저는 혼자 주방에 앉아 있었습니다. 손엔 와인잔이 들려 있었고 머릿속은 고요했습니다. 울지 않았습니다. 소리치지 않았습니다. 그 어떤 감정도 떠오르지 않았습니다. 그저 이런 생각만 들었습니다. 나는 이 모든 걸 끝낼 준비가 됐다. 그 누구보다 차갑고 완벽하게. 사람들은 종종 말합니다. 그래도 가족인데 한 번쯤은 용서할 수 있지 않겠냐고. 하지만 제가 깨달은 건 용서는 진심을 바라는 사람에게만 의미가 있다는 사실이었습니다. 저는 그날 이후 모든 감정을 내려놓았습니다. 울지도 않았고 더는 그의 표정을 살피지도 않았습니다. 오직 필요한 건 단 하나였습니다. 증명. 그리고 정리. 먼저 저는 변호사를 만났습니다. 전문적으로 상간자 소송과 이혼 소송을 동시에 진행할 수 있는 법무법인이었습니다. 제게 배정된 여성 변호사는 제 말을 한참 조용히 들은 후 이렇게 말했습니다. 기록이 아주 명확하시네요. 여기까지 오시느라 힘드셨겠어요. 그리고 서류를 차근히 정리해 갔습니다. 제가 제출한 자료는 다음과 같습니다. 차량 블랙박스 음성 파일 3건, 사설 탐정이 촬영한 출입사진 5장, 남편과 상간녀의 문자 메시지 복구본, 상간녀 주소 및 회사 정보, 퇴근 이후 GPS 추적 결과, 오피스텔 주차장 출입 기록 캡처. 그녀는 한 장 한 장을 넘겨보며 말했습니다. 이 정도면 상간자 소송 100% 인용 가능합니다. 남편분과는 협의 이혼보다는 소송 이혼을 추천드립니다. 추가로 혹시 상대 여성의 회사 측에 정식 민원을 넣으실 생각도 있으신가요? 저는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그건 소송 끝나고 하겠습니다. 지금은 법적 판단부터 받고 싶어요. 이혼 소송은 예상보다 빨리 진행됐습니다. 남편은 처음에는 오해다, 그런 관계는 아니다라고 했지만 블랙박스 음성 파일과 엘리베이터 안 사진, 그녀의 오피스텔로 들어가는 장면, 그리고 결정적으로 복구된 메시지 일부가 공개되자 더 이상 말을 잇지 못했습니다. 그리고 마침내 남편은 입을 열었습니다. 잘못했습니다. 상대 여성과 감정적인 관계가 있었던 건 맞습니다. 하지만 지금은 끝낼 생각이었습니다.
그 말에 저는 이렇게 대답했습니다. 끝내기 전에 누군가의 인생이 먼저 망가진 겁니다. 당신의 말은 너무 늦었어요. 위자료는 재판부에서 전액 인용됐습니다. 저는 남편에게 4천만 원, 상간녀에게 3천만 원의 청구를 넣었고 법원은 그중 상간녀 측에 대한 청구 전액, 남편에게 3,500만 원을 인정했습니다. 남편은 결국 마이너스 통장을 개설하고 자동차를 팔아 위자료 일부를 일시불로 지급했고 상간녀는 회사의 소문이 퍼진 뒤 자진 퇴사했습니다. 그녀는 계약직이었지만 내부 규정상 사내 불륜과 관련된 신고가 정식으로 들어왔을 경우 재계약이 되지 않는다는 조항이 있었습니다. 저는 그녀가 다니던 회사 인사팀에 공식적인 민원과 증거자료를 제출했고 그들은 내부 조사 후 재계약 불가 판정을 내렸습니다. 그 후 그녀는 SNS를 비공개로 전환했고 남편과의 연락도 끊긴 것으로 확인됐습니다. 가끔 제게 이런 질문을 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그렇게까지 했어야 했어? 저는 그때마다 조용히 대답합니다. 그렇게까지 했기 때문에 나는 내 인생을 지킬 수 있었던 거예요. 저는 감정으로 복수하지 않았습니다. 욕을 하지 않았고 소란을 피우지도 않았습니다. 그 대신 가장 선명한 방식으로 가장 차가운 증명을 선택했습니다. 그리고 그 증명 덕분에 저는 무너지지 않았습니다. 그날 마지막으로 법원에서 판결문을 건네받은 후 저는 집에 돌아와 그것을 조용히 서랍 깊은 곳에 넣었습니다. 누구에게 보여줄 것도 없고 다시 꺼낼 일도 없겠지만 그 서류는 저에게 하나의 문장이 되어 남았습니다. 나는 당했다. 그러나 무너지지 않았다. 사람이 진짜로 달라지는 순간은 세상이 바뀌어서가 아니라 그가 더 이상 예전으로 돌아가고 싶지 않을 때라고 생각합니다. 저는 이제 그 어떤 순간에도 예전의 저로 돌아가지 않을 겁니다. 그날 이후로 저는 하루도 빠짐없이 정리하는 삶을 살았습니다. 남편과 함께 찍은 사진들을 모조리 삭제했습니다. 신혼집 계약서도 정리했고 그가 두고 간 물건들도 다 박스에 담아 택배로 돌려보냈습니다. 택배 상자 안에는 한 장의 종이만 넣었습니다. 정리 잘하시고 새로운 인생은 더 책임감 있게 사세요. 그는 어떤 반응을 보였는지 알려오지 않았고 저는 굳이 알 필요도 없었습니다. 그녀는 회사를 그만두고 SNS를 모두 닫았습니다. 같은 팀에서 일했던 지인의 말에 따르면 며칠은 울다가 결국 책상도 비우지 않고 사라졌다고 합니다. 퇴사 후 몇 달 동안 그녀는 다른 직장을 구하지 못했고 한때는 본가로 돌아갔다는 소문도 들렸습니다.
그리고 그녀와 남편의 관계도 자연스레 끝이 났습니다. 말없이 끝난 관계. 마치 시작도 중간도 책임도 없이 그저 감정만 남긴 채 사라진 관계. 그게 불륜의 끝이었습니다. 남편은 위자료 지급을 위해 자동차를 처분했고 퇴직금 일부도 중도 인출했습니다. 그 이후 몇 개월간 회사 생활을 이어갔지만 내부에서 불륜 사실이 퍼지면서 같은 팀 사람들이 점점 거리를 두기 시작했다고 합니다. 그리고 결국 지방 발령이 났습니다. 팀 리더에서 일반 사원으로 강등되고 회사 평판도 바닥을 쳤습니다. 이후 동료들과의 관계는 완전히 끊겼고 인사고과도 좋지 않아 지금은 회사를 그만둘까 고민 중이라는 이야기를 지인을 통해 들었습니다. 그가 남긴 건 뒤통수와 상처뿐인 이름뿐이었습니다. 저는 이 모든 일이 끝난 후 정신과 상담을 받기 시작했습니다. 처음 상담사 앞에 앉았을 때 그는 제게 이렇게 말했습니다. 무너졌지만 다시 정리하려는 사람은 무너지지 않은 사람입니다. 그 말이 참 고마웠습니다. 저는 정말로 무너지지 않았고 그걸 법과 증거와 판결문으로 증명했습니다. 지금은 주 2회 심리 상담과 더불어 헬스장 등록도 했습니다. 처음에는 단지 마음을 비우기 위해 운동을 시작했지만 이제는 거울 앞에 선 제 모습이 낯설지 않습니다. 주말엔 가까운 공원을 산책하고 좋아했던 클래식 음악을 다시 들으며 조용한 차 안에서 창밖을 보는 시간을 가집니다. 사람들은 말합니다. 복수는 또 다른 상처를 만든다고. 하지만 저는 단언할 수 있습니다. 더러운 복수가 아닌 정확한 복수는 내 삶을 지켜주는 방패가 될 수 있다고. 저는 누군가를 망가뜨리기 위해 복수한 게 아닙니다. 저 자신을 지키기 위해 싸운 겁니다. 그리고 그 싸움에서 나는 졌지만 무너지지 않았고 그들은 이겼다고 착각했지만 결국 가장 낮은 곳에서 끝났습니다. 지금 그 판결문은 제 책상 서랍 속에 고이 접혀 있습니다. 보여줄 일도 꺼내 쓸 일도 없겠지만 그 문서 한 장이 제게는 존엄과 선택의 증거입니다. 앞으로 누군가를 다시 믿을 수 있을지는 모르겠습니다. 하지만 적어도 저는 더 이상 누구의 뒷모습에 내 삶을 기대지 않을 겁니다. 이제 저는 제 삶의 중심에 있습니다.